네, 안녕하십니까. 어, 구조주의 한약처방 강의 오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기존에 진행해온 어, 기허 처방을 이어 진행할 거고요. 지난 사 강에서는 우리가 어, 삼출건비탕과 계비탕을 비롯한 어, 기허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설사에 대한 처방을 알아봤고요. 오늘은 어, 삼출건비탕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방 삼출건비탕으로 시작하는데요. 삼출건비탕은 어, 기본적으로 구조 자체가 사군자탕에 진피가 추가된 이공산에서 출발합니다. 네, 사군자탕과 진피가 지금 이 슬라이드에 보이실 거고요. 이 외에 보면 후박지실이 추가되면서 이 진피 자체가 가지고 있던 효과인 위연동운동 기능 개선과 소화관 과긴장 경련 제거를 하는 역할을 더 키워놨습니다. 여기다가 어, 사인 같은 약재가 추가되면서 어, 구역감, 구토하는 것에 대한 어, 대응력 향상시키면서 온위 효과, 어, 배를 따뜻하게 하는 효과까지 추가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다가 산사신곡 맥아, 우리가 흔히 삼선이라고 부르는 약재들인데, 이 약재들은 기본적으로 어, 현대약으로 치자면 배아제 같은 약입니다. 그러니까 소화 효소를 추가해주는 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산사 같은 약은 육류 섭취 후에 소화불량 시에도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하고, 신곡 같은 경우는 면류 뭐 이런 것, 맥아도 그렇죠. 뭐 이런 것들 이야기하는데, 이런 약재들이 다 소화 효소를 돕는 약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진피, 후박, 지실, 사인까지는 위연동운동 기능을 개선한다고 치면, 산사신곡 맥아 같은 경우에는 소화관 효소를 공급하고 있, 있어서 소화관 자체에 대한 운동성 향상 플러스 소화관 내부에 존재하는 소화 효소의 양을 증가시켜주는 역할까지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작약이 추가되어 있어요. 어, 지금까지 봤던 처방들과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이 작약이 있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소화관 연동운동이 무력해서 무력, 무력에 약간의 과긴장이 섞여 있는 그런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소화관 경련이 과도할 때 발생하는 복통, 평활관 긴장에 따른 통증 같은 것들을 함께 해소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위장관이 무력한 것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약간 겸해져 있는 과긴장과 경련을 제거할 수 있고, 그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의 구역감 같은 것들 같이 제거하면서 또 소화관 효소도 넣어줘서 소화가 더 잘 되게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는 작약이 들어가서 소화관 평활근 이완까지 시켜주는, 이건 어떻게 보면 종합 소화약이죠. 네, 모든 소화관과 관련된 모든 측면을 다 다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화기가 허약하고 상하부 소화관 운동이 모두 다 떨어져 있어서 어, 주병, 중후가 다 병소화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상부 소화관 장애로 인한 식욕부진, 소화불량도 있을 수 있고, 하부 소화관 장애로 인한 뭐 설사, 변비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도 모두 다 포괄해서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출건비탕은 감히 말씀드리건대 어, 소화기가 허약한 사람의 종합 소화약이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방향합편 조문을 보면 비를 건전하게 하고 위를 보양하고 음식을 소화시킨다. 이 사실은 종합 소화약이기 때문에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것만 보아서는 쓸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조주의 분석을 해본 것이고, 구조주의 분석을 해봤을 때는 소화기가 허약한 병태의 종합 소화기 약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훨씬 활용이 편해지는 겁니다. 어, 만약 이런 소화긴, 소화관 허약 병태가 너무 심하다라고 한다면은 인삼을 추가하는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지금 사인을 추가해서 온위 효과를 추가해 놨는데 이걸 더 강화하고자 한다면 생강, 계피, 오매, 화초 등을 가해서 그 복냉함을 제거할 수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뭐 이런 약들 쓰는 것보다는 그냥 건강 하나 정도 추가하는 것이 저는 더 어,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활투에 나와 있는 내용은 이제 회충에 감염돼 있는 그런 상황을 상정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지금 우리가 회충으로 인한 문제를 볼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네, 그렇게 어, 건강 정도를 넣어서 더 온리시킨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더 타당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 삼출건비탕 같은 경우에는 뭐 대략적으로 소화기 허약에 방향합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비와 어, 위에 허약을 이야기했었죠. 다시 보시면 비를 건전하게 하고 위를 보양한다 이랬기 때문에 소화기 허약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처방으로서 방향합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소아 청소년 성장 장애와 관련된 한의표준 임상진료 지침 씨피지에서도 어, 이 삼출건비탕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어, 특발성 저신장 소아 또는 청소년 환자에 대한 권고문에서 네, 한약 치료가 시행하는 것을 고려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성장장애 환자 성장 개선을 위해서 삼출건비탕을 여기 다양한 처방 중에 활용할 수 있는 처방 중 하나로 어, 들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비허증, 그러니까 소화기가 허약한 환자죠. 그러니까 결국은 아이들이 잘 먹어야 클 수가 있는데 잘 먹지 않는, 잘 먹을 수가 없는 이런 조건에 있는 아이들의 경우 삼출건비탕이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외에도 뭐 생활 개선 교육 단독 치료하는 것보다 한약 치료를 같이 하면서 생활 개선 교육을 하는 것, 또, 어, 성장 개선을 위해서 무처치하는 것보다는 근건 이완 수기 복합요법을 하면서 같이 한약 치료를 하는 것, 이때 모두 다 삼출건비탕을 활용해 볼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물리치료나 물리적 치료법이라든지 생활 개선 교육을 할 때도 한약 치료를 같이 하면 좋은데 이때 쓸 수 있는 처방 중 하나가 삼출건비탕이라고 언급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요새 성장 호르몬 치료 많이 하죠. 이 성장 호르몬 단독 치료를 할 때보다 한약 치료를 같이 하는 것이 얼마나 효과가 좋으냐라는 것에 대해서도 권고 등급 B의 근거 수준 로우로 네, 고려해야 한다고 권고하면서 상용 한약 처방으로 여기도 삼출건비탕을 들고 있죠. 그러니까 소화력이 약한 아이들의 성장장애, 성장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에 뭐 성장 호르몬 맞으면서도 한약 치료 같이 하는 것이 더 좋다. 그때 뭘 쓸 것인데 삼출건비탕 같은 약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한 뭐 근건 이완 네, 수기요법 복합치료를 하는데 삼백 분위수 이상 정상 범위 저신장 소아, 네, 네, 요런 저신장 소아에서도 삼출건비탕을 활용해 볼 수 있다는 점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뿐 아닙니다. 이제 암 관련 소화기 증상에 대해서도 삼출건비탕 활용에 대한 네, 근거가 꽤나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씨피지에 수록이 돼 있는데요. 자, 암성 식욕부진, 그러니까 암 자체 때문에 발생한 식욕부진입니다. 자, 이럴 때 일상 관리나 하거나 또는 무처치만 하는 것보다는 한약 치료를 고려해야 한다라고 B moderate를 주고 있는데요. 자, 이때 보면 삼출건비탕이 같이 지금 들어가 있고 치료 기간은 보통 삼 주에서 팔 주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약을 처방할 때 기본적으로 어, 적어도 삼 주 정도는 복용을 해보신 다음에 약효를 감별하시라라고 권유드립니다. 자, 식욕 촉진제를 쓰는 것보다 한약 치료를 고려할 수 있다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출건비탕이 활용할 수 있는 처방 중 하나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증례보고 정도를 보시게 되면 네, 윌슨병 환자의 식욕부진에도 이 삼출건비탕을 활용했을 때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워낙 삼출건비탕이 소화관의 다양한 측면을 모두 개선할 수 있다 보니 이런 것도 가능할 것이다. 가능했던 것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네, 이 이제 삼출건비탕 관련돼서 자료 준비하면서 제가 참고했던 참고 문헌들입니다. 자, 다음 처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셨던 삼출건비탕은 네, 소화기 허약병태의 어, 종합 소화기 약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보실 두 처방은요. 어, 우리가 기허합니다. 기허하면서 아까 삼출건비탕만 봐도 위를 따뜻하게 한다면서 온위의 효과를 가진 약재들을 막 넣죠. 근데 응신산, 청열보기탕 오늘 볼 두 처방은 어, 그 반대입니다. 열을 꺼트리기 위한 겁니다. 우리가 흔히 기력이 부족하고 기가 부족하면 몸이 차가워질 거라고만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어요. 특히 어떤 상황이냐면 주로 소, 소모성 질환이라고 하는 몸이 점차 말라가고 하는 그런 질환들이죠. 과거에는 그런 질환이 가장 대표적인 상태가 설사를 너무 많이 해서 발생하는 상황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어, 결핵 같은 질환에 걸려서 점점 말라가는 경우. 지금은 암도 그렇죠. 그리고 어, 류마티스성 질환, 자가면역 질환들도 점점 사람이 말라갈 수 있습니다. 결합 조직에 생긴 염증 때문에 점점 말라가는 근육량이 줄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면서 어, 환자 사람들이 겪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단순한 기력 저하뿐 아니라 어, 진액이 부족해지고 몸이 건조해지고 항상 푸석푸석해지면서 열감이 뜨고, 네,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이 실제로 막 발열이 나고 이런 건 아니고 기력이 부족해지면서 발생하는 열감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기허열 이렇게 부르는데요. 응신산은 바로 이 기허열에 쓸 수 있는 그런 처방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사군자탕이 포함되어 있는 처방입니다. 자, 이게 기본입니다. 약재는 네 가지밖에 안 되지만 어, 네 가지 약이 기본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군자탕 계열로 볼 수 있는데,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모성 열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이렇게 찬 성분의 한이나 양 성분이나 평성의 약재들을 넣게 됩니다. 보시면 지모, 생지황, 지골피, 맥문동, 죽엽, 갱미 같은 약재들이 쭉 들어가요. 특히나 어, 생지황, 그리고 맥문동, 죽엽, 갱미 이런 것들은 열감이 어, 흉부 이상으로 떨 때 많이 쓰는 약재들입니다. 이런 약재들이 쓰이면, 쓰이면서 이렇게 윤기를 공급하고 수분을 공급하면서 번열이나 번조감을 제거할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좀 발생해 있는 소, 염증에 대한 소염에 대한 네, 작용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게 어떨 때, 어떨 때 잘 생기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설사를 많이 해도 잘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군자탕의 이런 소화 기능을 도와주는 걸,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돕기 위해서 산약, 네, 그냥 어, 설사만 줄이는 것 같으면 아마 백출을 증량한다든가 또는 뭐 어, 아까 보셨던 다른 약재들, 진피 같은 약을 더 쓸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진액이 부족해진 상태잖아요. 근데 산약은 평하면서도 윤합니다. 그러면서도 비소화관 기능을 좋게 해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마라고 부르는, 마를 보시면 마를 막 갈아 놓으면 이렇게 찐득찐득하죠. 네, 그런 약재인데 이 산약은 지사작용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설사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한다면 체액 보충도 하면서 설사를 지사시키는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산약을 쓰고 있고요. 여기다 백편두, 백편두도 온하고 조하지만 지금 보시면 윤하고 한한 약이 워낙 많죠. 그래서 이 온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백편두는 소화관, 소화 상태를 개선하고 소화관 운동을 개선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네, 이 조성이 너무 드러나거나 온성이 너무 드러나지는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응신산은 어, 기력이 부족한데 여기에다가 소모성 상태가 와서 몸이 마르고 열감이 있고 오랜 병을 앓으면서 점차 그렇게 된 상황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서 내상 열중을 다스리고 위기를 수렴하고 기표를 청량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이 기표의 청량이 무슨 뜻이냐면 이 피부에 열감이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아토피 같은 것도 여기에 하나 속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체가 정기허에 따른 소모성 질환, 열이 계속되고 고열은 아니에요. 삼십칠 점 오, 칠 점 육 아니면은 실제 열은 없어요. 근데 열감만 계속 후끈후끈거리고 하는데 얼굴도 벌겋고 한데 체온 재면 정상. 난, 나는 지금 계속 열감이 있고 기력이 없고 점점 말라가고, 네, 이런 상황들이 있을 때 응신산 같은 약을 써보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요, 가장 많이 써볼 수 있는 상황이 뭐 쇼그렌 증후군이라든가 류마티스성 어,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진액 부족 상태, 그러면서도 기력이 떨어져 있는 만성적이 돼서, 또는 어, 류마티스 약을 많이 복용하면서 기-, 점차 점차 몸은 쇠약해져 가는데 열감은 해소되지 않는, 네, 이런 상황에서 응신산 같은 약을 한번 우리가 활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비슷한 처방으로 청열보기탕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이 청열보기탕은 어, 기허로 인한 열감, 아까 말씀드린 기허 열감 같은데요. 이 처방은 조금 하나 다른 것이 뭐냐면, 앞서 보셨던 음, 응신산은 만성 설사라고 있는 상황을 좀 고려한 것으로 본다면, 어, 이 청열보기탕은 기본적으로 이 구강 내 문제를 다루고 있는 처방입니다. 그래서 만성 소모성 질환으로 구강 점막이 어, 말라버렸어요. 그러면서 어, 혓바닥에 태가 없고 균열이 되면서 위축성 구내염이 오고 있는 상황을 상정해서 만들어둔 처방이거든요. 이게 육과 정치증상이 나오고 있는데, 자, 사군자탕을 기본으로 하면서요, 조금 아까와는 다르게 현삼 맥문동 오미자, 네, 여기 인삼이 있기 때문에 사군자탕에 인삼 맥문동 오미자 생맥산도 들어가 있는 거죠. 여기다가 현삼까지 들어갑니다. 이 현삼이 이 구강 내 문제를 좀 더 해결을 잘할 수 있고, 또 특징적인 것은 소염 효과도 꽤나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응신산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소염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걸 더 도와주는 것이 이 승마입니다. 밑에 있는 승마. 이 승마가 양하면서 조한데 소염작용이 있고 특히 통증을 잘 잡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강 내 염증 조절도 하고, 어, 이 혀가 막 갈라지면서 아프고 한 상황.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어, 소모성 상태에 있고 기력 저하가 있고 몸이 말라가고 하면서 혓바닥 갈라져 있는데 혀가 더 아프다. 네, 이런 분들에게 이 청열보기탕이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어, 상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당귀와 작약도 같이 조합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아까 응신산보다는 조금 더 묵직하고, 어, 조금 더 어, 꼭 상초뿐 아니라 중초, 하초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네, 그런 처방으로 지금 세팅이 돼 있고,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경과가 길다, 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처방은 경험적으로 위축성 구내염에 꽤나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요새 보시면 이제 설통 환자들이 많죠. 그러면서 이분들 중에 보면은 막 야간에 맨날 일을 하고 그러면서 막 몸무게가 몇 킬로가 줄었다, 기력도 하나도 없다. 그러면서 또 악순환이죠. 밥을 어 잘 못 아파서 못 먹 못 먹다 보니 소화력이 떨어지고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서 기 뭐 더 뭐 몸 말라가는데 기력은 더 없고 또 근데 더 아프니까 더 못 먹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는, 네, 그런 상황에서 이 청열보기탕을 활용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한번쯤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이제 세 가지 처방 모두 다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음, 육군자탕으로 해서 사군자탕을 넘어서서 육군자탕으로 넘어가는 네, 시간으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 사실상 육군자탕이 실질적 어, 기허의 기본 처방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육군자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어, 이 강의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